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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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샤넌입니다. 제대로 된 알바를 한 건 처음인 거예요. 오히려 어, 친구들이 이제 하는 이제 카페에 가서 놀러 가서 이제 도와준 거랑 쉽다고 생각을 안 했지만 근데 정말 해봐야 얼마나 힘든지 확실히 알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어, 여기 사장님이 안 계시나요?
네, 아직 안 나왔어요.
아, 안 계셔서 오히려 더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던 것 같아요. 처음 뵈는 사람들이잖아요. 뭐부터 해야 될지, 뭐부터 도와드려야 될지. 아, 눈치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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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그러니까 알려주시면 그냥 편하게 해주시면.
네.
여기, 여기 밑에까지 해도 돼요.
어, 그렇게 굳이.
굳이요? 아, 저 성격이 좀, 에, 저 웬만하면.
아, 꼼꼼한.
으이차. 더, 아니, 아니요, 제가 성격 때문에 더 쓸어야 되나?
아, 저기 꼼꼼 잘하시는 것 같아요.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.
아니에요. 아, 제가 이런 걸 혼자 다 했으면 진짜 오래 걸렸을 것 같아요.
이거요?
성격이 너무, 너무 다 깨끗하게.
꼼꼼해가지고. 맞아, 팍팍 닦으실 것 같아요. 저희가 열여섯 개 테이블이 있는데 여기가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, 팔 번?
네. 아, 그럼 벽, 벽부터?
네.
아, 저, 저, 저 살짝 헷- 헷갈렸어요.
좀 헷갈리셨죠? 벽부터 일 번, 이 번, 네.
아, 벽부터였구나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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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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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, 십육.
일 번, 이 번, 십이, 사, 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십오, 십육.
오케이. 이해했어요.
네.
<laughs> 네. 이제 오빠한테는 사장님이신데 저는 방송에서만 뵈서 이제 사장님으로는 또 다른 면이 있으시지 않을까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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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무서워.
무서워요?
사장님으로서 진짜 확실히 포스가 있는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근데 샤넌한테는 잘해주실 거예요.
아, 무서워요.
<laughs> 원래 잘해주시는데 저도 좀 무섭거든요.
그래도. 아유, 그래도. 이제 사장님께서 되게 무섭다고, 무서운 분이시라고, 이렇게 어느 정도 약간 실수하면 안 된다는 식으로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긴 했거든요. 막상 오니까 약간 포스가 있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오셨어요?
인사해야 돼, 인사, 인사.
오셨어요?
네, 오신 것 같아요.
어? 네.
안녕.
안녕하세요.
어? 네.
안녕.
안녕하세요.
고생했지, 너.
<laughs> 아니에요.
아, 살 빠진 것 같은데?
네, 살 좀 뺐어요.
완전 빠진 것 같은데?
아, 진짜요?
오. 안 그래도 이쁜데 너는 얼굴이 조망망해졌어.
아니. <laughs> 아니에요.
완전 조망망해졌는데? 뭐, 뭐 저렇게 생긴 애들은 뭐 저한테 다 똑같아요. 그냥 이번엔 여자 알바생이 왔구나. 네, 전 다 똑같습니다. 야, 저 테이블 안 치웠다. 이 테이블 위에 사장님 눈에는 이게 다 보여.
어디요? 음.
먹고 나간 흔적이 그대로 있네.
아, 저 성격이 좀, 에, 성격 때문에 더 쓸어야 되나? <laughs> 너무 다 깨끗하게.
맞아, 빡빡 닦으실 것 같아요.
저 원래 바닥을 더 쓸고 싶었는데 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.
응, 바닥 더 쓸어야지. 왜?
<laughs> 그냥 너무 바닥을 더 쓸어야.
쓸어.
어, 재수 있게 생겼어요.
가게라는 게 주인이 계속해서 신경을 쓰지 않으면 어떤 돌발 상황이 벌어질지 모르고 또 같이 일하는 알바생들이 어떤 실수를 할지 모르기 때문에 그 위기를 제가 책임을 져야 돼서. 근데 저만의 스타일이 또 있거든요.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이 있고. 마음에 안 들어, 마음에 안 들어. 양념은? 양념은 다 채워놨나?